조가TV.
자, 단양하면은 단풍이 보발재 고개, 보발재 단풍이 알아주죠. 저희는 구인사에서부터 보발재로 올라가면서 단풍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가 이제 구인사 입구인데요. 아, 관광객들 엄청 많이 왔네요. 차 댈 데가 없어서 도로 옆에 이렇게 다 받쳐놨네요. 구인사 입구부터 웅장하죠. 요, 여기 보세요. 요거 절처럼 돼 있는데 절이 아니고 구인사는 쭉 들어가야 구인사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보발재로 구인사에서 올라가면서 단풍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아, 관광객들 엄청 오셨네요. 구인사에서 보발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가로수가 다 단풍나무네요. 이 길을, 꼬불꼬불한 이 길을 이제 정상에서 보면은 아주 멋집니다. 자, 여기가 보발재 정상인데요. 우측에 공사를 하고 있는데 삼 층으로 전망대를 짓고 있답니다. 보발재 전망대 공사 중이라 복잡해 가지고 저는 그냥 우리 캠핑하는 장소로 그냥 가겠습니다. 아, 임시 주차장을 만들어 놨네요. 예전에는 여기 주차장이 없었는데 우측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네요. 임시 주차장이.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발재 정상에 오게 되면은 이렇게 단풍이 유명하니까요. 이렇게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리뷰한 보발천 쉼터 가지구입니다. 가지구. 지금 캠핑 하시는 분들이 여러 팀 있네요. 몇 팀. 단풍도 좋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보발천 쉼터 가지구, 이제 쭉 내려가면 이제 나지구, 이런 식으로 가나 다 라까지 있습니다. 네 군데. 노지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 보발천 쉼터 가지구에서 라지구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제가 리뷰 해드렸죠. 자, 이곳이 다지구입니다. 다지구, 보발천 쉼터 다지구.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은 팀들이 안 오셨네요.
여기는 가곡면 소재지에 있는 새별공원입니다. 새별공원 갈대밭입니다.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하나로마트도 있고 식당도 있고 편의시설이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한 화장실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내려가는 길은 바로 여기 하나로마트, 하나로마트 바로 앞에서 이쪽으로 갈대밭 이정표 있는 대로 내려가시게 되면 됩니다. 오늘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네요. 자, 일로 내려가게 되면은 차박 캠핑할 수 있는 노지가 나옵니다. 단양 고운골 갈대밭. 이 공원이 새별공원이고요. 이곳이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바로 저쪽 건너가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건너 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은요, 하나로마트 옆에 이발소 건물이 화장실입니다. 이쪽에 이제 우측은 여자 화장실, 좌측은 남자 화장실, 수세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 공원의 야간에 엘이디 조명으로 해가지고 뷰가, 조명이 멋집니다. 와, 이 꽃도 예쁘네요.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을 찍으셨나 봅니다. 저쪽에서부터 갈대밭이 쭉 이어지네요. 와, 이거 위에서 보니까 갈대 정말 예쁩니다. 저희도 이곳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갈대밭 멋지네요. 자, 일로 내려가게 되면은 차박 캠핑할 수 있는 노지가 나옵니다. 여러 팀들이 오셨네요. 자, 이렇게 노지 캠핑할 수 있는 곳에서요, 바로 옆에가 갈대밭입니다. 갈대밭도 너무 환상적으로 멋있습니다. 이렇게 캠핑하시고 바로 갈대숲으로 산책도 하셔도 좋을 듯 싶네요. 야, 멋지네요. 와, 야, 이런 데서 이렇게 사진들 찍으시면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 위쪽이요, 새별공원인데 밤에 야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단풍은 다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좀 쓸쓸한 분위기가 나네요. 자, 이곳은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삼십 팅 이상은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강 쪽으로도 산책하는 통로가 길이 나 있네요. 갈대밭이 이렇게 끝없이 이어지네요. 아, 강가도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네요. 와, 물 맑네요. 네, 이렇게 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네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저쪽으로 니를 던져도 좋을 듯 싶네요. 갈대밭이요, 이리 쭉 저쪽 다리 있는 데까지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갈대밭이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캠핑 오셔가지고 갈대밭 뷰를 구경하시면서 산책을 하셔도 좋을 듯 싶네요. 이곳은 뭐 공간이 조금 넓어 가지고 카라반 캠핑카 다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번에 홍성 한우를 먹고 제가 뿅 가가지고 또 두 덩어리를 사와가지고 지금 캠핑 와가지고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잘 구워졌네요. 자, 이렇게 좋은 안주 있을 때는 또 소주 한잔 해야 되겠죠. 이게 홍성 한우. 역시 내가 솔직하게 횡성, 강원도 횡성, 전라북도 정읍, 한우 농장, 이렇게 한우 유명한 데 먹었는데 홍성 한우가 최고입니다. 야, 입에 설을 두고 육즙이 그냥, 어우, 홍성 한우 짱. 홍성 쪽에 담당한 그쪽으로 가게 되면 꼭 홍성 한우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단양 새별공원에서 리뷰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